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경험을 떠올리면서 시 읽기, 네, 이 차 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교과서 칠십일 쪽의 사 번에 보면은 어른들을 안마해드린 경험을 생각하며 허리밟기를 읽어봅시다 라고 되어 있죠. 네, 굉장히 짧은 시인데요. 네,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리밟기. 정완영. 할머니 아픈 허리는 왜 밟아야 시원할까요? 아이쿠 아이쿠 하면서도 꼭꼭 밟아라 하십니다. 그래도 나는 겁이 나 자근자근 밟습니다. 굉장히 짧은 시예요. 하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뭔가 내용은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인 것 같아요. 이 밑에 뭐 굳이 아이쿠가 아이코라고 설명에 나와 있는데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설명에 나와 있지 않아도 충분히 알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할머니 아픈 허리는 왜 밟아야 시원할까요? 아이쿠 아이쿠 하면서도 꼭꼭 밟아라 하십니다. 그래도 나는 겁이나 자근자근 밟습니다. 자근자근 밟아요. 왜 밟을까요? 시원하시니까 밟겠죠. 그렇죠. 네, 이런 경험이 아마 머릿속에 스쳐 지나간 친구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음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칠십이 쪽에 오 번 문제 허리밟기를 읽고 물음에 답해봅시다 그랬습니다. 할머니께서 네, 꼭꼭 밟아라라고 말씀하신 까닭은 무엇일까요? 왜 꼭꼭 밟으라고 그랬을까요? 아프라고? 아니죠. 지금 오히려 할머니 지금 허리가 아프신 것 같아요. 그럼 뭐라고 얘기를 해주면 될까요? 음, 허리를 꼭꼭 밟아야지 어, 할머니의 아픈 허, 허리가 시원하기 때문일 거예요. 그쵸? 이걸 어떻게 정리해서 여기다가 쓰면 좋을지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꼭꼭 밟아야지 할머니의 허리가 시원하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내가 겁이 난 까닭은 무엇인가요? 왜 겁이 났죠? 할머니가 무슨 소리를 내셨어요? 밟을 때마다 아이쿠 아이쿠 그러셨죠? 그러니까 겁이 났을 거예요. 그쵸? 할머니가 아프신 거 아니야? 라고 걱정이 돼서 그런 것 같아요. 앞에 한번 보면은 아, 꼭꼭 좀 밟아 아이쿠 아이쿠 하면서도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그치? 어, 할머니가 아플까봐 걱정이 돼서 그런 것 같아요. 그쵸? 이거 정리해서 여기다가 써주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세 번째요. 나는 할머니의 허리를 자주 밟아드리나요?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여기서 나는 여러분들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 지금 시에서 이야기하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죠? 이 아이는 허리를 자주 밟아드리는 아이인 것 같아요? 맞나요? 자, 아마도 여러분들 이 아이는 할머니의 허리를 평소에 잘 밟아드리는 아이인 것 같아요. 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한번, 한번 다시 볼게요. 자, 얘가 평소에, 어, 이 아이가 할머니 허리를 밟지 않았다면 평소에 이야기할 수 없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할머니의 아픈 허리는 왜 밟아야 시원할까요? 그랬죠? 그러니까는 밟으면 할머니가 시원하시다는 거를 얘가 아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얘는 평소에 여기서 봤을 때, 어, 할머니 허리를 평소에도 잘 밟아드렸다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내용을 여러분들의 이야기로 말로 정리해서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에 한번 육 번 볼게요. 자, 경험을 떠올리면서 허리 밟기를 감상해 봅시다 라고 했습니다. 자, 경험을 떠올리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실제로, 어, 있었던 일들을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허리 밟기, 정완혁. 할머니 아픈 허리는 왜 밟아야 시원할까요? 아이쿠 아이쿠 하면서도 꼭꼭 밟아라 하십니다. 그래도 나는 겁이나 자근자근 밟습니다. 자, 여러분들 경험이 조금 떠올랐나요? 자, 한번 이제 다시 한번 문제로 돌아와 볼게요. 자, 나와 할머니의 마음은 어떠한가요? 그랬어요. 여기 지금 나와, 이미 나와 있는 거 보면, 어, 나 같은 경우에는 할머니 아프신 허리가 나았으면 좋겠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할머니는 아픈 허리가 시원하네 지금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나의 마음은 또 어떤 음, 거를 또 생각해서 써볼 수가 있을까요? 음, 그쵸, 뭐 할머니 아프신 허리가 나았으면 좋겠어는 이미 있는 거고, 지금 할머니 허리를 너무 또 세게 밟으면 어떡하지? 이렇게 또 걱정되는 마음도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그런 내용을 써주면 좋을 것 같고, 나았으면 좋겠지만 또 내가 밟아서 또 아프시면 어떡하지? 좀 이렇게, 그쵸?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할머니 같은 경우에는 어떠실까요? 아픈 허리가 시원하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 또 어, 시원한 것도 시원한 거지만 이렇게 손자가 허리를 꼭꼭 밟아주시면 할머니가 기분이 어떠실까요? 네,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그쵸? 어, 손자가 밟아주니까 참 좋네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그쵸? 그런 내용들을 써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는 예시일 뿐이지 사실은 여러분들이 생각해서 쓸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에요. 네, 정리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허리를 일-, 밟기를 읽고 어떤 경험이 떠올랐는지 친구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음, 뭐 어머니께서 내 자리를 주물러 주신 경험, 할아버지 어깨를 주물러 드렸던 경험, 뭐 이런 거 외에도 여러분들이 안마를 해드린 경험도 있을 거고, 아니면은 뭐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안마해준 적도 있을 거예요, 아마도. 네, 그런 경험들을 생각해서 여기다가 한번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여러분들 지금 부모님이나 할아버지 할머니 중에서 이제 흰머리가 나신 분들이 있을지도 몰라요. 예, 그런 분들이 흰머리를 뭐 뽑아드렸다든지 가위로 잘라드렸다든지 이런 경험이 떠오를 수도 있어요. 그쵸? 아니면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안마하거나 발로 밟지 않더라도 뭐 친구나, 그치? 뭐 동생이나 뭐 형, 누나, 언니, 오빠들이 어, 뭐 발에 쥐가 났어, 아, 뭐 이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뭐 주물러 줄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쵸? 뭐 그런 경험이 있었을 수도 있어요. 그쵸? 아니면은 뭐 여기 나온 것처럼 할머니를 뭐 등을 밟아드렸다든지, 아니면 뭐 부모님의 등을 밟아드린 경험이 생각났을 수도 있겠죠. 그쵸? 그런 내용들을 정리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허리 밟기를 낭송해 봅시다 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낭송은 우리가 이제 시를 읽는 거를 낭송이라고 하는데 그냥 재미없게 아무런 감정 없이 읽으면 시의 느낌이 제대로 전해지지 않을 거예요. 그쵸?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허리 밟기 하는데 이렇게 읽는 친구들 있죠? 허리 밟기 정하녀, 할머니 아픈 허리는 왜 밟아야 시원할까요? 아이코 아이코 하면서도 꼭꼭 밟아라 하십니다. 그래도 나는 겁이나 자근자근 밟습니다. 이렇게 읽는 친구들도 있어요. 이러면은 느낌이 안 살겠죠. 잘. 시는 짧은 내용 안에 많은 그런 감정과 이야기들을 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를 어떻게 낭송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할 거예요. 자, 어떤 목소리가 좋을까요? 뭐 조심조심하는 목소리가 좀 어울릴 것 같지 않나요? 그쵸? 자근자근 이런 식으로요. 그쵸? 뭔가 이렇게 조용조용하고 조심스러운 목소리가 어떨까? 뭐 생각은 들어요. 이것도 정답이 뭐 정해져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런 비슷한 느낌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두 번째, 어느 부분에서 할머니 목소리를 흉내내면 좋을까요? 그랬습니다. 어떤 부분에서 할머니 흉내, 흉내를 내면 좋을까? 음, 다른 부분은 다 이 할머니 등을 밟는 아이가 하는 얘기고, 할머니를 표현할 수 있는 부분은 그쵸, 뭐 이런 부분 있겠죠. 아이고 아이고 이런 부분은 네, 할머니가 내는 목소리를, 그치, 흉내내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쵸? 아이쿠 아이쿠 이런 부분이겠죠. 삼 번도 굉장히 중요해요. 시를 그냥 쉬지 않고 쭉 읽으면은, 어, 내용도 헷갈리고 느낌도 잘 전달이 안 돼요. 충분히 듣는 사람도 읽는 사람도 생각하면서, 어, 이 시를 느낄 수 있도록 쉬어 읽는 부분이 필요해요. 쉬어 읽는 부분에 V 표시를 해보라고 했습니다. 자, 볼까요? 되어 있는 부분은 할머니, 아픈 허리는 왜 밟아야 시원할까요? 쉬었어요. 그 다음에는 뭐 아이쿠 아이쿠 하면서도 꼭꼭 밟아라 하십니다. 그래도 나는 겁이나 자근자근 밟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갑자기 뭐 느낌이 확 깨져요. 그치? 음, 어디에서 좀 좋을까? 아이쿠 아이쿠 하면서도, 그쵸? 하면서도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될까? 꼭꼭 밟아라 하십니다. 일단은 꼭꼭 밟아라 하십니다. 조금 느낌 있어요. 그쵸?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그래도 나는 겁이 나. 이쯤에서 한번 해주면 좋을까요? 그쵸? 너무 기니까 자근자근 고 밟습니다. 그쵸? 보면은 뭐 한 네, 다섯, 여섯 글자 정도 되는 부분마다 V 표시를 해준 것 같아요. 그쵸? 이런 부분은 뭐 세 글자긴 하지만 이게 뭐 딱 글자가 정해져 있진 않아요. 여러분들이 들어봤을 때 아, 이 정도 느낌이겠구나 싶은 정도. 할머니, 아픈 허리는 왜 밟아야 시원할까요? 아이쿠 아이쿠 하면서도 꼭꼭 밟아라 하십니다. 그래도 나는 겁이나 자근자근 밟습니다. 여러분도 요거 하나하나를 뭐라고 하나요? 시의 행이라고 네, 부른다는 거 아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지금 한 행에서 보면은 V 표시가 몇 개씩 있어요. 이거 뭐 뒤에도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하지만 지금 이렇게 끊어서 본다면은 세 번 끊었고 네 부분으로 나눠서 읽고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런 것도 주의 깊게 살핀다면은 앞으로 시에 관련돼서 공부하는데 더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밑에 허리밟기는 우리나라의 전통시조 형식으로 쓴 시예요 라고 되어 있죠. 전통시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더 배우겠지만, 아, 우리 옛날 어, 조상들이 쓰던 시가 이런 비슷한 모-, 그런 구조로 이루어져 있구나. 이 정도 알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 할 내용은 경험을 떠올리며 이야기 읽기인데요. 여러분들 경험을 떠올리면서 이야기 읽기 위해서는 또 이야기를 한번 읽어봐야 되겠죠. 네, 이게 다음 내용인데요. 여러분들이 오늘 한 내용을 미리 좀 정리를 하고 마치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 얘기를 미리 했는데 이번 시간에 한 내용을 좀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뭐에 대해서 했냐면은 우리가 시를 읽고, 그쵸? 경험을 떠올리는 부분을 해봤는데요. 자, 먼저 우리가 시를 감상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시를 감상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 당연히 무슨 내용인지 알아야겠죠. 네, 시의 내용을 알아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어떤 표현들이 나오는지도 잘 살펴봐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시인 말고요. 이 시에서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쵸? 근데 나중에는 화자라고 부르는데 시에서 이야기하는 사람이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그치? 이 사람이 어떤 경험을 하고 있는지, 무엇을 상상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는 게 좋을 거고요. 또 더 나아가면은 어때요? 이번 시간에 한 것처럼 시에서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사람이랑 여러분들의 경험을 연결지어서 생각하면 더욱더 좋은 시 읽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경험을 살려서 시를 읽었을 때, 그쵸? 좋은 점이 뭔가 여러분들이 그걸 알아야겠죠. 왜냐하면 이번 시간에 경험을 살려서 시를 읽기를 했는데 왜 좋은지를 알아야지 이번 시간에 정리가 끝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네, 뭐가 있을까요? 시를 더 잘 이해할 수 있어요. 그쵸? 그냥 읽는 것보다는 나의 경험이 있으면 그만큼, 어, 시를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다음 두 번째, 시에 나오는 그런 사람들한테 이제 감정을, 어, 몰입하고 이입할 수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이게 경험이 있다고 하면, 아, 이거를 허리를 밟을 때 나의 기분이 어떨지, 느낌이 어떨지, 또, 아, 뭐 할머니가 됐든 부모님이 됐든 무슨 뭐 친구가 됐든, 어, 허리를 밟았을 때 그 사람의 <laughs> 그치, 말투나 행동이 떠오를 거예요. 그쵸? 그러면은 더더욱 그 시에 빠져들 수 있겠죠, 읽으면서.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내 경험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쵸? 아, 난 그때 그랬는데, 어, 이러면서 여러분들이 그때의 경험을 다시 한번 돌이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지금 경험을 살려서 시를 읽는, 네, 두 번째, 어, 시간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많은 도움이 됐으면은 참 좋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